사회초년생이 알면 좋은 센스 일곱 가지. 사회초년생으로서 센스 있는 행동은 직장 생활에 빠르게 적응하고 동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회생활 초기에 알아두면 유용한 센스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기본 예의와 매너 지키기. 간단한 인사, 감사 인사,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태도 등 기본적인 매너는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 메모하는 습관. 상사나 동료의 지시사항을 빠르게 이해하고 기록하는 습관은 실수를 줄이고 신뢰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다시 확인해 볼게요 같은 태도도 효과적입니다. 삼. 적극적인 질문과 피드백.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망설이지 말고 질문하세요. 단, 질문하기 전에 기본적인 자료를 먼저 찾아보는 것도 좋은 센스입니다. 사. 공감과 배려의 대화법. 동료들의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대화하면 관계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수고 많으셨어요 같은 한마디가 큰 힘이 될 수 있죠. 오. 자세한 준비와 시간 관리. 약속이나 업무를 준비할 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시간을 잘 관리하는 것은 책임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태도입니다. 지각하지 않으려는 노력 역시 신뢰감을 쌓는 데 필수적입니다. 육. 직장의 분위기 파악하기. 회사의 규칙, 분위기, 선배들의 대화 스타일 등을 빠르게 파악하고 적응하는 것도 중요한 센스입니다. 칠. 겸손함과 자신감의 균형. 겸손한 태도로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하면서도 자신의 의견을 적절히 표현할 줄 아는 자신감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직장 내에서 신뢰받는 사람으로 자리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